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삼백이십삼 일차입니다. 오늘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고린도 교회에 세 명이 찾아와서 어, 바울 사도님, 우리 교회에 문제가 일어나는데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들을 적어왔는데 오늘은 어떤 문제냐면 음행과 소송, 결혼 문제에 관한 이런 문제들을 이제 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오 장에서 칠 장 말씀을 보면서 바울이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말씀을 받아서 말하고 있는가 그 내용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말씀 앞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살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살다가 보면 산 넘어고 산이고 또 문제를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넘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문제를 넘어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 문제 가운데 말씀 붙잡고 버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하나님 아버지 넉넉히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일에 증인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마지막 때를 당할수록 진리에 대한 공격이 너무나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세상처럼 똑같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약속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비록 어렵고 힘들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그것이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하나님, 결국 남는 것은 세상 나라 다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합니다. 세상 나라 꽃과 같이 화려하고 아름답다 할지라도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명 하나님 앞에 모두 다 갈 터인데 그때 하나님 아버지, 내가 내 마음대로 하다가 그렇게 화려하게 살았노라 그렇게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비록 부족하지만 약속의 말씀 붙잡고 살아냈습니다. 성도로서 살았습니다. 그런 고백을 하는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 하나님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자, 오늘 말씀 보겠는데요. 자, 잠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 이방인 누가가 어, 사도행전을 쓸 때 지금 계속 사도행전 상황에서 서신서가 발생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 누가가 두 사람을 구도로 잡는데 베드로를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폭발적으로 부흥하면서 스데반 사건이 일어나고 거기에 현장에 있었던 바울을 통해서 이방 선교의 그릇으로 쓰셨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스데반 사건을 이제 파장으로 해서 사마리아 교회가 개척되고 베드로와 요한도 거기 다녀가고 그리고 현장에 있었던 그 바울을 회심시키셔서 이방 선교의 그릇으로 쓰시고 그리고 수리아 안디옥 교회를 그 흩어진 사람들이 세워서 어, 바울과 바나바를 어, 최초의 선교사로 보냈다. 그것을 우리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바울의 일 차 선교 여행으로 처음으로 해외 지역에 갈라디아의 교회가 개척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로 바울은 전략적으로 아시아의 가장 큰 도시인 에베소에 어, 교회를 개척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막으셨던 것입니다. 자, 내가 주의 일을 한다고 해도 그것이 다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막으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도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환상을 보여주셔서 어, 그 사람들은 유럽 사람들입니다. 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손을 흔드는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유럽으로 가게 되는데 그 유럽의 첫 교회가 세워지는 곳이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차로 세워진 교회가 제가 빌, 비비고 아니고 빌되고 했거든요. 자, 첫 번째로 세워진 교회, 유럽의 첫 교회가 빌립보 교회, 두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 자, 세 안식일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앙이 너무 잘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또 와가지고 돌 들고 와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혼자 도망갑니다. 그리고 디모데와 실라를 여기에 남겨둡니다. 그 다음에 고린도로 내려갑니다. 자, 고린도에 내려가면서 일 년 육 개월 거하면서 어, 위에서 디모데와 실라가 내려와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너무 신앙이 잘 성장하고 있다 전해줘서 흐뭇해서 쓴 편지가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입니다. 그런데 자, 이 차로 오면서 갈라디아 지역 교회를 심방하고 왔는데 그때만 해도 부흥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되게 좋았는데 지금 이 유럽 지역의 교회 위쪽에 마게도냐 건너와서 지금 아래쪽에 고린도 교회에 와 있는데 그 사이에 변심했다는 거예요. 뭐냐면 바로 어, 유대 예루살렘에서 유대주의자들이 와서 이방인 또 할례를 행하고 또 율법을 행해야 구원받는다 또 가르쳤는데 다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적 가짜다. 자, 이런 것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좀 분노해서 아까와는 대조적으로 분노해서 쓴 편지가 바로 갈라디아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바울은 이제 에베소에 부하부부를 남겨두고 혼자서 배를 타고 가이사랴에 와서 예루살렘 와서 다시 파송교회 수리아 안디옥교회에 왔다가 이제 삼 차로는 바로 이 차에 그렇게 가고 싶었던 그리고 부하부부를 남겨두었던 에베소로 향해서 갑니다. 거기서 열심히 사역하고 있는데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찾아와서 자, 우리 교회 이 문제가 있는데 우리끼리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 문제를 이제 대한 답을 쓰는데 오늘은 교회 안에서입니다. 세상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음행과 소송 그리고 결혼 문제에 대해서 티격태격 하는데 해결을 할 수 없었다. 자, 이런 문제에 대해서 바울은 하나님께 말씀을 이제 받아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그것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이 고린도는 당시에 정말 이제 부유하고 무역을 해서 잘 살았고 음란했던 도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런 배경을 깔고 우리는 가겠습니다. 그래서 오 장 일 절 보실게요. 자, 음행과 어, 소송에 대한 이제 그 소문을 이제 들춰내는데 일 절 보시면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함을 들으니, 소문을 들었던 거예요. 자, 그것이 사실인지 알아봐야 되겠죠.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자, 이 아버지의 아내가 첩입니다. 어머니 아니고. 그런데 그게 같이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람을 쫓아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절 보시면 그런 사람들이 교만하여져서 오히려 교회 안에서 이제 떵떵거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여러분들 이 사람을 쫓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왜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이 사람이 부자였던 거예요. 그래서 잘 사는 거예요. 그래서 헌금을 많이 하겠죠. 자, 헌금을 많이 하니까 쉽게 쫓아낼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날도 저희도 뭐 한번 당했었는데요. 그 분이 되게 부자였어요. 교회에서 어, 일 등으로 헌금을 많이 하시는 분이었는데 그분이 이제 그런 어떤 음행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음, 자기들끼리 어떻게 하다가 나가게 되었어요. 그 말해서 나간 게 아니고, 그런데 그것 때문에 담당 사역자가 엄청나게 힘들게 된 일이 있었는데요. 그것 때문에 그런 사람이 나가면은 교역자가 나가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하여튼 뭐 교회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이 헌금을 많이 하면 교회 안에서도 발언권이 센 거예요. 자, 그 당시에도 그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바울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사 절 보실까요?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런 자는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우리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런 자는 사탄에게 내주었다. 이렇게 그냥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면서 바울은 이런 사람을 내쫓으라고 합니다. 자, 구 절부터 보실까요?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은 자들이나 우상숭배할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렇게 하려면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그러니까 어, 이것은 교회 안에서 너희가 만약에 어떤 형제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음행하거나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니까 그거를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 세상 어, 우리가 세상 사람 다 그렇게 음란하게 살아요. 그 당시에 그 고린도의 음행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요. 어, 고린도에게, 고린도에는 열두 개 정도의 신전이 있었어요. 자, 아프로디테의 신전에서는 어, 천 명의 여자 사제들이 이제 여러분들 거주하고 있었어요. 그 거기에서 여자 사제들과 이제 관계하는 것이 그 우상숭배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그러는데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음행 같은 것을 여러분들 어 그냥 이렇게 버려두는 것입니다. 그것이 너무 이제 안타깝다는 것이죠. 자, 어, 그래서 어떤 형제라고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소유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는 함께 먹지도 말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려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려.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내쫓으라 이야기해요. 아, 그런데 이 문제가 해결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유유상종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또 다른 문제 있는 사람들과 연합해요. 자, 그 다음에 육 장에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어, 세상 법정에 송사하는 일들이 있었어요. 성도 간의 다툼으로 인해서 세상 법정에 이제 고사를, 고소를 했던 거예요. 자, 일 절 보실게요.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바울은 자꾸 이렇게 물어요. 성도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자야. 세상보다 더 지혜로운 거야. 세상보다 그 수준이, 그 잣대가 더 높은 거예요. 그런데 어찌 너희가 성도라고 하면서 세상 법정에 가서 그렇게 송사를 하느냐 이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시면은 이런 말이 나옵니다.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들 우리 성도는 천사까지도 판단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의 일이라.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자, 그리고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가 부끄러운 줄 알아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가운데 그 형제 간에 이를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너희가 싸울 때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내가 똑똑하다, 내 말이 옳다, 이렇게 싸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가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볼 때 고린도 교회에는 여러분들 많은 은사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언변에 능하고 말에 능한 자가 많다고 했습니다. 자기가 다 잘났다고 하니까 싸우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잘났다고 하는데 어떻게 그런 그만한 지혜도 없느냐? 너희들끼리 판단할 만한 지혜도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그것이 너무나도 안타깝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한 자들 앞에서 하느냐, 어찌 그러느냐, 계속 이렇게 묻습니다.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차라리 불의를 당해라. 이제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차라리 속으라는 것입니다. 자, 내가 입장이 당하면 여러분들 차라리 불의 당하고 차라리 속임을 당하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죠. 그러니까 말씀 붙잡고 울면서 버텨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당해보지 않으면 속임을 당하고 불의를 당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다는 것을 모릅니다. 그런데 어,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 다리를 넘어가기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있잖아요. 잘못된 사실을 진짜로 가정해서 그 사람을 이제 정말 매장시키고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떻게 버텨나갈 수 있냐면 아, 심판주는 하나님이시다. 그 사실만 붙잡고 우리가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 보실게요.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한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둑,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은 자들은, 이런 사람들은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자 끝절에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여러분들 이것이 능력입니다. 여기에서 파워가 나옵니다. 성도의 파워는 여러분들 내가 비록 완전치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고 성령의 씻음으로 받을 때, 내가 거룩하게 삶으로 드러내려고 할 때, 어, 그것이 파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과 똑같아, 똑같아서는 결코 여러분들 파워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자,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이 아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상숭배할 때 우상에게 이제 음식을 바칩니다. 우리 제사하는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그리, 그러면서 음행도 같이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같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십삼 절 보시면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그러니 여러분들 몸으로, 몸을 함부로 이렇게 이제 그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 육신의 몸과 영혼, 영은 서로 주고받아요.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물론 우리의 영이 우리의 육체를 이끌어 가야 돼요. 그렇지만 우리의 몸이 연약하고 이렇게 함부로 대하면은 여러분들, 어, 창기와 합하고 이렇게 되면은요, 영도 더러워져요. 자, 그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뒤에 부분에 계속 나옵니다.
어, 십육 절 보시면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렀을 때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한다고 했어요. 몸에 죄를 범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몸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자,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산 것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몸을 함부로 놀리지 말고요. 그리고 함부로 대하지도 말고요. 몸을 함부로 혹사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라 생각하고 내가 내 자신의 몸도 잘 관리해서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까 몸으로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런 영지주의의 영향은 여러분들 칠 장의 결혼에 대해서도 나오는데요. 이 영지주의는 여러분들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거냐면 우리의 육체는 더럽고 악하고 영만 선하다는 거예요. 이런 사고는 여러분들 이단적인 사고예요. 이분적인 사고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온 몸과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해주셔요. 근데 이 땅에 살 동안에는 우리가 완벽한 의인이 없어요. 자, 우리가 예수님 오시는 날에 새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가 온전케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과정 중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있잖아요. 이 육체에 대해서 아, 그러면 육체는 더러우니까 함부로 이제 금욕을, 극단적인 금욕을 하는 거야. 결혼 잘못됐어. 어, 이거 다, 이, 이런 거는 하면 안 돼. 그리고 완전히 맨날 금식만 해야 돼. 여러분들 이거 있잖아요. 극단주의적인 이런 금욕주의, 이거 성경적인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어, 때로는 금식하고 때로는 기도를 위해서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그게 성경인데 여러분들 이 결혼, 이 가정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극단적인 쾌락주의 있죠. 자, 이것도 이제 이렇게 극단적으로 몸을 대하면 이제 선한 영이 나한테서 빠져나온다는 거예요. 그게 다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이런 이분적인 사고는 잘못됐다고 보시면 돼요. 하나님 안에서 성과 속은 여러분들 구분되지 않습니다. 세속적인 직업이 있는 것이 아니고 성스러운 직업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게 주신 맡겨주신 직업에 대해서 정말 내가 하나님을 섬기듯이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다만 그것이 여러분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직업인지 여러분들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남에게 해를 가하고 위협한다. 그런 직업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떳떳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칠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말을 하시냐면 칠 장 일 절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자, 써왔다는 것이죠. 정말 문제가 하도 많아서 써왔다는 것입니다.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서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자, 이는 너희가 절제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자, 이런 말은 왜 이렇게 하냐면 음란한 고린도 도시라고 그랬죠. 그 가운데서 이 교회, 이 성도들은 이 가정을, 가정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 고린도 자체가 엄청나게 음란한 도시였기 때문에 이 가정에 대해서 이 첫, 이제 그 하나님께서 만드신 첫 제도가 이 가정입니다. 어, 조직이 가정이에요. 그리고 교회예요. 가정도 거룩해야 되고 교회도 거룩해야 합니다. 그래서 자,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한번 보실까요? 칠 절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자, 바울은 당시 고린도 환경에서 이렇게 하라 그러는 거예요. 바울이 이제 혼자 지냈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런데 어, 그렇게 그걸 권유해요. 그런데 그 당시 상황에서 그렇게 어, 고린도 상황에서 이제 어, 그 바울이 이야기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바울이 결혼 제도를 부정한다. 이거 아닙니다. 결혼, 어, 하나님이 만드신 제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 절 볼게요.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갈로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그 아내를 버리지 말라. 자, 요런 지침을 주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어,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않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자, 그래서 여러분들 불신자와의 결혼에 대해서 생각할 때 세상에는 교회 안에 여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 예수 믿는 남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불신자와 결혼해야 될까? 이럴 때 여러분들 어, 정말 예수 믿고 거듭 나는지 내가 이제 말씀을 이렇게 전해보고 해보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 정말로 예수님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사람하고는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어, 그 사랑이라는 감정 자체가 저는 인간의 어떤 매력에 의해서 에로스성 감정이 있을 수 있다고 하지만 사랑이라는 자체가 저는 하나님께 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사랑이든지 그 근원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실로 사랑한다면은 그 사람이 사랑하는 하나님 예수님에 대해서 나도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이제 결혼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종교는 별개야 하면서 강력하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결혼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선을 긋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울이 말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이십 절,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그리고 이십사 절에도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과 독신에 대해서 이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어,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지내라. 자, 이게 결혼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나처럼 결혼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바울은 그때 그 당시 어떤 방통한 고린도 이제 그 문화와 그리고 이제 그 임박한 환란, 그 초대교회는 환란을 많이 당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 그 환경에서 그렇게 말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려니, 이거는 이제 내 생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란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당시에 사실 어, 여러분들 바울과 베드로는 네로 황제 때 죽었습니다. 이 초대교회 때 많은 이제 박해의 역사가 있었죠. 그런 환란 때문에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 바울은 그 상황에서 그렇게 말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혼 자체를 부정한다, 이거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고, 자, 이십팔 절, 그러나 장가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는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라. 자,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것이, 어, 제가 이제 계속 말을 하는 것이, 강조하는 것이 결혼하지 말라는 이야기 아니고 그 당시의 상황 가운데서 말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라. 이 말은 부부간에 금욕 생활을 하라는 것이 아니고요. 앞을 내다보면서 어, 영적인 일에 더욱 집중해라. 이제 그 말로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구 절 보겠습니다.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자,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그래서 이제 그 초대교회 상황 가운데, 바울의 상황 가운데서 바울은 말했다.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혼에 관한 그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 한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바울은 고린도전서 칠 장에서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행하라는 표현이 여러분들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세 번은 이제 완전수이죠. 어, 이제 바울은 그전에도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했죠. 자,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안에서 역사하는, 어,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 그런 말을 했었는데요. 자, 우리는 부르심에 따라 사는 것이 이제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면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 사, 그 고난을 버티어내기도 하시고 이겨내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게 주어진 이 상황, 이 환경 있죠. 이것을 하나님의 선물이고 은혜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버텨낼 수 있을까? 견뎌낼 수 있을까? 이게 고난은 하나님의 변장된 축복이다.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당하는 사람에게는 고난인데 쉽게 할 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버텨내는 것입니다. 자, 이 감사는 이런 것들을 인정하면서, 어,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입니다. 그 사실을 주장하면서 미리 감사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마지막 때를 한번 살아봅시다. 여러분들 고난당하고 계신 분들 있으십니까? 승리하십시오. 어, 제가, 어, 그 김유비 목사님이라고요. 그분이 새롭게 하소서나 다니엘 기도에서도 나왔는데요. 그분이 간증할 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저는 여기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 자리에 서지 않았습니다. 저는 상처 입은 한 영혼을 위해서 섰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자기가 당한 이 고난 때문에 자기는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고 싶고 하나님을 저주했지만 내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래요. 내가 너를 그 가정에 보낸 거 미안하다. 그런데 네가 조금만 버텨주겠니? 네가 그것을 통해서 상처 입은 한 사람을 살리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를 그 가정에 보냈어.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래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고난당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실 거고 우리가 치유될 때 또 다른 사람을 반드시 생명으로 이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은 앞날을 모릅니다. 그래서 신실한 하나님께서 이끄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왕 되신 주권을 인정하는 우리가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어, 이 문제들에 대한 답으로 주신 이 어, 고린도전서 오 장에서 칠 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의 문제 가운데 우리는 버텨낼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께서 버텨낼 수 있게 해주시고 약속 붙잡고 살아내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주십시오. 세상은 음란하고 방탕하고 돈이 최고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그렇게 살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순위로 삼고 기준으로 삼고 살아내는 자 되게 해주시고 그 일에 증인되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증인되어 주셔서 우리가 돈 없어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아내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떳떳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랑이라는 거, 우리가 하나님의 노래라는 거 하나님 꼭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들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